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67세, 31세, 43세, 55세 원숭이띠 신년운세입니다. 원숭이띠는 태어날 때 천고성을 갖고 왔기 때문에 학처럼 고고한 품위도 있고 자존심도 강하고 영특합니다. 그만큼 머리가 좋은 건데 사람들 사이에선 종종 분위기 메이커 역할도 잘하는 만큼 사교성도 있고 인기 있고 신용 있고 인정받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에 아련한 외로움도 있고 자수성가해야 되는 분들이 많은 만큼 고단하고 외로운데 한편으로는 도전 정신도 강하고 호기심도 많아서 무모한 도전을 하다 보니까 말썽이 자꾸 생기거나 한 가지에 올인하지 못하는 현상도 있으니까 2022년도의 조언은 재주 많은 만큼 다방면으로 잘할 수는 있지만 실속 없이 분주할 수 있으니까 한음을 파는 심정으로 실속 챙겨야 됩니다. 일단 원숭이띠 분들은 올해가 입삼재라고 해서 들어오는 삼재입니다. 물론 삼재라는 게 복삼재도 있고 평삼재도 있으니까 무조건 좋다, 나쁘다 이렇게 단편적으로 결정 지을 수는 없는데 원숭이띠 같은 경우에는 충작용이 있고 역마살까지 들었습니다. 그러면 입삼재에다가 충작용이 있고 역마살 들었습니다. 이러면 확실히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한 가지 일에 몰두해서 실속 챙기라고 한 겁니다. 이런 운에 여러 가지 건드려봐야 머리만 아픕니다. 기본적으로 충작용의 역마살이면 교통사고를 포함해서 몸 다치는 사고수 조심하시고 충 자체가 변화, 변동입니다. 지금까지 하던 일을 완전히 바꾸거나 그동안 살던 곳을 떠나서 전혀 다른 곳으로 갈 수도 있고 먼 거리를 왔다 갔다 자꾸 이동해야 되는 불편한 상황이 될 수도 있고 내 맘하고 다르게 직장에서 퇴사하는 것도 됩니다. 그럼 또다시 재취업해야 되는 고민이 생기는 거죠. 물론 가정에서나 친구나 동료 간에 불화가 생기는 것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많은 주의가 필요하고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침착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행 자체가 거칠어지거나 성급하게 되니까 나중에 뒤돌아보면 틀림없이 후회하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기억해 놓으시고 나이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956년 67세 되시는 병신생분들은 편관하고 편인운이 되면서 장생지에 놓이고 주역 8계에서는 강궁에 들어갔습니다. 올해 변동수가 너무 강합니다. 주역에서 강궁에 들어갔으니까 이 또한 변동수고 하늘 기운도 그렇고 땅의 기운도 충되니까 이것도 변동수고 결국 사방팔방 다 변동수 들었습니다. 거기에다가 편관이라고 하는 편관 7살까지 들었습니다. 갑자기 생기는 변동이라서 건강부터 시작해서 감정 기복은 물론이고 다방면으로 조심해야 되는데 이런 운에서 가장 기본은 수성하는 겁니다. 현재 있는 거 잘 지키겠다는 개념이 좋지 욕심내고 무리하면 오히려 낭패 보게 됩니다. 대인관계마저도 실속 없이 고생만 하고 도와주고 책임져야 되고 이 또한 조절하셔야 됩니다. 주역 운세가 천산돈입니다. 자신의 내면을 보고 힐링하고 연구하고 계획하고 이런 쪽으로는 좋은데 외부적으로 확장하고 새로운 뭔가를 시작하고 투자, 재테크 이런 쪽으로는 불리합니다. 사람들하고 왠지 소통도 잘 안됩니다. 뭔가를 추진하는 운세는 아닌 겁니다. 웬만한 건 자제하시면서 자중하시고 또 자중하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1968년 55세 되시는 무신생분들은 편재하고 편관운이 되면서 장생지에 놓이고 주역 구궁에서는 중궁에 들어갔습니다. 올해는 대인관계를 하실 때 융통성이 필요하고 배려심도 필요합니다. 내 주장, 내 위주가 되니까 틀림없이 대립이 많아지거나 함정에 빠지거나 그런 일 때문에 마음에 상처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물론 금전운이 들어왔으니까 일거리가 생기거나 뭔가 책임을 맡게 되거나 그래서 어깨가 무거운 임인년인데 취업 때문에 고민하는 분은 취업하는 것도 되고 도움을 주려는 귀인도 있고 그래도 괜찮은 운세지만 삼재의 충작용도 있으니까 항상 적당한 선을 잘 유지하셔야 됩니다. 주역 운세가 내 마음속의 욕망은 조금 낮춰야 됩니다. 물론 충동적인 거, 갑자기 변동하는 거 당연히 금물이고 대신에 직장인은 해야 될 일이 많아집니다. 스트레스 관리, 건강관리는 많이 신경 쓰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1980년 43세 되시는 경신생분들은 식신하고 편재운이 되면서 절지에 놓이고 주역 8계에서는 공궁에 들어갔습니다. 내가 가진 능력을 펼칠 수 있고 일거리도 생기고 금전운도 들어왔고 이것만 봐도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물론 이렇게 좋은 작용도 당연히 있지만 문제는 절지에 놓였고 공궁에 들어가서 화살까지 맞은 운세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환경이 변하고 금전운의 변동이 생겨서 오히려 돈 때문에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남자한테는 여자 문제도 되니까 가정이 있는 분들은 오해받을 만한 행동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예민해지고 우울감도 생기고 부부간에는 갈등할 수도 있습니다. 주역 운세가 활의 서합입니다. 뭔가 풀어야 될 게 많습니다. 그런데 막막합니다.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답답합니다. 이런 운세는 일이 너무 많아서 감당하기 힘든 것도 됩니다. 방해물도 됩니다. 너무 답답해서 폭발하기 직전의 감정도 됩니다. 결국 이런 운에선 내 마음의 응어리, 욕망, 감정은 조금 내려놓고 흐름에 맞춰서 순응하고 협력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다 보면 서서히 방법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1992년 31세 되시는 임신생분들은 비견하고 식신운이 되면서 병지에 놓이고 주역 8기에서는 강궁에 들어갔습니다. 마음의 허탈감, 외로움도 있는데 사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 문제는 잘못하면 내가 내 발등 찍는 형국이 될 수 있습니다. 좌충우돌하거나 이것저것 관심 보이면서 관여하지 마시고 하던 일에 집중하면서 꾸준해야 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고개도 좀 숙여주고 유연해야 됩니다. 사고수, 건강관리 중요합니다. 원치 않는 변화가 생기고 그래서 나는 어쩔 수 없이 뭔가를 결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됩니다. 주역 운세가 산합입니다. 주역에서는 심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사람 관계에서 모든 게 내 맘 같지 않습니다. 차라리 훨훨 날아가고 싶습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변동하고 싶고 그러면서 내 주장도 강해지고, 하지만 신중해야 됩니다. 시간 조금 지나면 후회하게 됩니다. 아, 그때 조금 더 참을걸. 올해 운세 중에서 가장 핵심이 내 발등 찍는 행동하면 안 됩니다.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원숭이띠 나이별 운세였습니다. 띠로만 본 내용이니까 재미로 보시고 도움이 될 만한 부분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